104,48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티케이케미칼입니다. 티케이케미칼의 테마는 해운 의류 소재 이낙연 화학섬유 스판덱스이, 가, 있습니다. 티케이케미칼, 은 동사는 합성섬유 및 그 원료와 관련 화학제품의 제조 가공 판매, 도소매 및 수출입을 목적으로 2007년 11월 7일 설립됨. 2008년 2월 1일 동국무역의 화학사업 부문을 영업 양수받아 현재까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오랫동안 축적된 기술력과 연구개발로 팔리에스터, 스판덱스, 그리고 페트레전 분야에서 독창적이고 우수한 세계 최고의 품질을 갖춘 화학소재 전문 기업임. 기업 개요 대시 합성섬유 및 그 원료와 관련 화학제품의 제조 가공 판매, 도소매 및 수출입을 목적으로 2007년 11월에 설립되었음. 대시 2014년 2월 우방 아이유셀 브랜드로 건설업에 진출하였으며 동년 3월 시공 전문회사인 우방토건, 주, 과 합병을 통해 시행사업도 함께 진행하고 있음. 대시 폴리에스터는 효성에 이어 장섬유 국내 시장 2위 업체이며 스판덱스는 국내 시장 1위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터치스크린 패널의 판매 감소에도 충남 당진과 송추의 아파트 분양에 따른 건설 부문의 성장, 페트치프 및 폴리에스터 가격 상승 등으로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외형 확대 대시 매출 성장에도 TPA 등 주요 원재료 가격 상승에 따른 원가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하였으나 지분법이익 증가로 순이익률 큰 폭으로 상승 대시 터치스크린 패널의 판매 부진에도 전방 의류산업 회복세로 화학섬유 수요 증가가 기대되는 가운데 부산의 아파트 착공에 따른 건설 부문 매출 확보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2022년 11월 11일 기준 장마감 티케이케미칼의 시가총액은 2,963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티케이케미칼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230위입니다. 티케이케미칼의 상장 주식수는 9,089만 5,434주입니다. 티케이케미칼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티케이케미칼의 PER은 0.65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4.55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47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3,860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7,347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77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5,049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32배, 1,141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96번지억 원, 마이너스 208억 원, 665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95번지억 원, 마이너스 14억 원, 3,508억 원입니다. 티케이케미칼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72번지 01% 사인이고 유보율은 1256.97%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83.26이며 전일 대비해서 80.93 더하기 3.37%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31.22이며 전일 대비해서 23.44 더하기 3.31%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티케이케미칼의 2022년 11월 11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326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3190원보다 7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3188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티케이케미칼의 종가는 3260원이며 주가가 티케이케미칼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티케이케미칼의 종가는 3260원이며 주가가 티케이케미칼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5%입니다. 금일 티케이케미칼은 거래량 53만 6,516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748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0만 5,796주, NH투자증권에서 8만 9,183주, 신한금융투자에서 5만 7,754주, 삼성에서 4만 9,936주, 미래에셋증권에서 4만 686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0만 1,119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6만 2,958주, NH투자증권에서 6만 1,575주, 신한금융투자에서 5만 4,034주, 삼성에서 4만 5,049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26만 1,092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9만 3,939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해운 관련주 티케이케미칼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